다음은 일정한 압력에서 A의 분자량을 구하는 실험이다. 가. 동일한 두 실린더에 같은 질량의 물과 A를 각각 넣고 가열한다. 두 물질의 상태가 모두 기체인 온도 T도에서 바닥으로부터 피스톤까지의 높이를 측정했더니 에이치 원과 에이치 투의 비율이 십육 대 구였다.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단 원자량, 원자량은 산소는 십육, 수소는 일이고 피스톤의 질량과 마찰은 무시한다. 기역, 피스톤까지의 높이는 두 기체의 양에 비례한다. 니은, A의 분자량은 삼십이이다. 디귿, 물과 기체 A가 일 몰이 있다면 질량비는 구 대 십육이다. 기역, 피스톤까지의 높이는 두 기체의 양에 비례한다. 문제에서 물과 A의 온도와 압력이 같고 같은 모양의 실린더 안에 들어있으므로 피스톤의 높이의 비가 두 기체의 부피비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아보가드로 법칙에 의하면 일정한 온도와 압력에서 기체의 부피는 물질의 양에 비례하므로 피스톤까지의 높이는 두 기체의 양, 즉 몰수에 비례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기역은 맞는 설명입니다. 니은, A의 분자량은 삼십이이다. 문제에서 물과 A 기체는 같은 질량인 더블유 그램만큼 들어있다고 가정하고 이때 부피비가 십육 대 구였으므로 몰수비 역시 십육 대 구입니다. 물의 분자량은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십육 해서 십팔이고 A의 분자량을 A라고 하면 십육 대 구는 십팔분의 W 대 A 대 W입니다. 그러므로 이를 계산하, 계산하면 A는 삼십이입니다. 따라서 니은은 맞는 설명입니다. 디귿, 물과 기체 A가 일 몰이 있다면 질량비는 구 대 십육이다. 물 일 몰의 질량은 십팔 그램이고 A 일 몰의 질량은 삼십이 그램이니 십팔 대 삼십이는 구 대 십육이 되고 그러므로 질량비가 구 대 십육이므로 디귿은 맞는 설명입니다. 따라서 답은 오 번 기역, 니은, 디귿입니다.